자, 내용 들어갈게. 자, DNA 복제를 증명하는 실험이에요. 이제 어떤 식으로 증명이 됐었는지. 자, 우리는 이미 알다시피 그 DNA 복제 과정은 무슨 과정이다? 반 보존적 복제 과정이라는 걸 이미 알고 있었는데 그걸 실제 어, 세 가지 가설을 통해서 이제 증명하게 되는 거예요. 그 첫 번째 가설이 우리가 배웠던 반보존적 복제고, 이제 이걸 증명하기 전에 이제 새로운 내용들도 한번 경우의 수로 한번 생각을 해봤다는 얘기지. 보존적 복제하고 분산적 복제도 이제 실제 가설을 내세워요. 무슨 뜻인지 살펴볼게요. 일단 반보존적은 이렇게 이중가닥이 있으면 이중가닥을 뭐 한 다음에 벌리잖아. 그러면 이걸 주연가닥으로 해서 새로운 뉴클레오타이드들을 연결시키는 거지, 이런 식으로. 그렇죠? 그래서 기존의 가닥은 벌리고 새로운 가닥이 중간에 들어가기 때문에 절반 절반이 보존됐다. 그래서 이거를 반보존적 복제라는 거고. 그렇죠? 보존적 복제는 기존의 이중가닥은 그대로 있고 새로운 가닥으로 이중가닥을 이렇게 그대로 똑같이 만들어낸다는 얘기지. 그렇지? 네. 기존 거는 건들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이걸 바탕으로 만드는 거니까. 분산적 복제예요. 분산적 복제는 좀 상황이 좀 복잡해 보이긴 한데, 일단 이것들을 구성하는 뉴클레오타이드들 있잖아. 뉴클레오타이드들을 일단 다 분리시켜요. 그렇지? 다 분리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새로운 뉴클레오타이드들을 이렇게 연결시키는 거지. 이해되니? 네. 이렇게. 그래서 이게 바로 분산적 복제 과정이에요. 그러면 결과를 보게 되면 원래 가닥이 있었고 원래 가닥의 뉴클레오타이드들을 다 따로따로 분리한 다음에 중간중간에다가 새로운 뉴클레오타이드들을 동일한 비율로 섞어서 만든 게 이 분산적 복제일 거라는 얘기. 그렇죠? 그래서 세 가지 가설을 이제 세워서 이제 사용하게 되는데, 이 가설을 세워놓고도 이거에 대한 가능성은 가장 낮게 봤지. 왜? 너무 복잡하잖아. 그럼 생물체도 나름대로 효율성인데 이렇게 설마 복잡하게까지 할까라고 이제 고민을 하게 됐고, 어쨌든 경우의 수를 생각을 해야 되니까 이 세 가지 중에 어떤 건지를 이제 증명하기 시작하게 된다는 얘기죠. 그렇지? 그럼 이제 어떤 실험 방법을 당-, 통해서 증명을 하게 되냐면 동위 원소를 사용을 해요. 그 다음에 원심 분리를 통한 밀도 차이에 의한 DNA를 분리시켜가지고 이제 보존적이냐 반보존적이냐 분산적이냐 이것들을 하나하나 증명해 나가기 시작을 하는 거지. 그지? 동위 원소 중에서도 이제 뭘 쓰게 되냐면 질소를 쓰게 돼요. 그지? 그럼 동위 원소 질소에 대한 내용을 보면 보통의 질소면 질량수가 몇 짜리들이에요? 십사 짜리들이에요. 됐죠? 이제 특이하게 질량수가 하나 많은 십오 짜리의 어, 질소를 사용을 한다는 얘기죠. 이랬죠? 그지? 그러면 질량은 누가 가볍니? 얘가 가볍고 얘가 무거워요. 그지? 당연하겠지만, 자, 그 다음에 여기 앞에다가 뭘 적어주지 않아요?
이거를 적어주지 않지? 이 동위원소는 특이하게 방사선을 방출하지 않아요. 알았지? 나름대로 어, 이 십오짜리 질량수를 가진 질소지만 어, 다른 종류의 동위원소보다는 상대적으로 안정하다는 얘기예요. 이게. 그지? 그지? 쉽게 어, 중성자를 분해시키지는 않는다는 얘기죠. 그지? 자, 그래서 DNA 복제 실험에 쓰이는 과정은 동위원소는 사용을 했지만 방사성 동위원소 종류를 사용한 게 아니기 때문에 이거를 무슨 방사법으로 사, 활용, 음, 표현하지 않냐면 자기방사법이라 표현하지 않아요. 알았지? 그치? 자, 그 다음 이제 가볍고 무겁다라는 말보다는 정확하게 이걸 해석을 해야 돼요. 뭐? 밀도로 해석을 해야 돼요. 그래서 밀도차로 구분을 한 거기 때문에 애들이 이거 갖고, 즉 질량을 가지고 해석을 하다 보면은 애들이 좀 헷갈려하는 부분들이 있더라고. 그래서 이것을 분리할 때는 밀도차로 분리를 시키는 거예요. 됐죠, 그제? 그럼 질소가 포함되어 있는 어, 종류는 어떤 물질로 이 질소가 들어가는지 우리가 간단히 생각을 해보면 뉴클레오타이드 구조를 보게 되면 이게 인산이 세 개가 있고, 그렇지? 그럼 여기를 구성하는 원소는 주로 인하고 산소이고, 그 다음에 안쪽에 당이 있지. 이 당을 구성하는 원소는 씨에이치오죠. 여기는 씨에이치오에다가 여기에 질소가 껴들어가 있거든. 그러면 질소를 포함시킨다는 얘기는 염기를 구성하는 원소에 이거를 껴 집어넣거나 이거를 껴 집어넣는다는 얘기야. 됐지? 정확하게 염기상에다가 집어넣는 거예요. 됐죠? 그러면 염기 중에서 십사짜리 질소를 가진 염기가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십오짜리 질소를 가진 염기가 있더라면 전체 밀도를 비교하게 되면 어느 놈이 밀도가 커요? 이 놈이 밀도가 크게 나오겠지? 됐지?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DNA 복제 증명 실험 과정을 들어갈게요. 첫 번째, 원심 분리 결과에 대한 배경 지식만 살짝 다루고 한번 가볼게요. 예를 들면, 예를 들면 현재 DNA를 구성하는 뉴클레오타이드들이, 타이드들이 어떤 질소를 포함한다 가정하면 십오짜리 질소를 포함한 DNA라 가정을 할게요. 그럼 이중 가닥이면 두 가닥 모두 다 질소짜리 십오짜리가 들어가 있다고 표현하면 되는 거지. 그치? 그러면 이것만 갖는 DNA를 원심 분리시켜요. 이렇게 원심 분리시키는 거지. 그지? 그러면 이놈이 가장 무겁거든. 가장 무거우니까 원심 분리 결과 가장 아래쪽에 가라앉을 거예요. 이거는 어, 질량 차로가 아니라 밀도 차로 분리를 시키는 거예요. 됐지? 자, 그 다음 이거는 뭐하고? 십오짜리 질소를 포함한, 그 다음에 십사짜리 질소를 포함한 이중 가닥이 있다라고 가정을 하면 이놈보다는 밀도가 뭐 할 거거든? 낮겠지. 그치? 그럼 이거를 원심 분리시키면 이놈보다 높이가 살짝 위로 올라와 있을 거예요.
됐냐? 자, 그 다음 만약에 이런 식으로 십오와 십사짜리가 균등하게 섞여 있다라면, 됐지? 그럼 여기도 십오짜리가 네 개 있고 여기도 십오짜리가 네 개, 십사짜리가 네 개, 십사짜리가 네 개 들어가 있잖아. 이런 식으로 균등하게 섞여 있다라면 이놈과 이놈의 밀도는 서로 뭐하겠? 똑같겠지? 그래서 이거를 원심 분리시키면 결과는 이거하고 똑같이 나올 거란 얘기야. 됐지? 모든 상황을 생각해 보는 거예요. 만약에 그러면 십사짜리 질소를 가진 보통의 DNA 이중 가닥이라면 다른 놈들에 비해서 밀도가 가장 작을 거란 얘기야. 원심 분리시키면 가장 높게 위치가 돼 있겠지. 이해됐냐? 됐지? 그래서 또 주의할 점. 이것이 하나가 있고 이놈이 두 개 있다 가정을 할게요. 됐지? 그럼 전체 질량 A가 무겁잖아. 근데 여기는 무슨 차로 분리시킬 거거든? 밀도차로 분리시키니까 이놈이 양이 많든 적든 항상 높이가 이놈하고 똑같은 위치가 돼요. 이해됐냐? 이해되지? 질량차로 실제 분리하는 게 아니라 밀도차로 분리를 시키니까. 이해됐지? 예? 자, 그 다음에 본격적으로 실험 내용 하나하나 천천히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자, 보존적 복제에 따라 가정을 하잖아. 가정을 하면 일단 최초의 디엔에이를 몇 짜리 질소를 가진 디엔에이를 전부 다 만들어주냐면 십오짜리, 십오짜리 질소를 가진 DNA 이중 가닥을 그냥 바로 만들어요. 처음부터. 됐지? 그러면 이놈을 복제 전을 우리가 P라 표현을 할게요. 복제 전. 됐지? 그럼 보존적 복제라면 이거를 복제시키면 첫 번째 복제된 결과가 나오겠지? 그렇지? 보존적 복제면 이거는 그대로 놔둔 채 새로운 뉴클레오타이드를 연결시킬 때, 이때 새로운 뉴클레오타이드들을 연결시킬 때는 몇 짜리가 껴 들어가도록, 십사짜리가 껴 들어가도록 이제 보통 이렇게 이제 실험 진행할 거예요. 그래서 실험 과정에서 복제하기 전에 뭘 포함시킨다 표현하냐면 십사짜리 질소를 포함한 뭘 첨가시킨다? 뉴클레오타이드를 첨가시킨 다음에 무슨 과정 진행시킬 거예요? 복제 과정 진행시킬 거예요. 그러면 십오, 십오짜리는 그대로 있고 보존적 복제라면 십사로만 구성된 DNA 이중 가닥이 만들어지겠지. 이해됐지? 그리고 원심 분리시켜보면 복제 전 원심 분리시키면 복제 전 원심 분리시키면 이놈이 가장 아래쪽으로 이제 표현이 되겠지. 가라앉겠지, 그지? 됐지? 복제 후에, 한 번 복제한 후에 원심 분리시키면 띠가 몇 개 나오겠지? 두 개 나오겠지. 그지? 이것과 똑같은데 하나, 그 다음에 좀 더 밀도가 낮은 이놈 하나. 이해됐지? 그지? 자, 그 다음 무슨 적 복제라 가정을 해요. 반보존적 복제라 가정을 하면 처음에는 똑같지? 똑같이 십오짜리 질소만 가진 이중 가닥에다가 역시 마찬가지로 뭘 포함시켜요? 뭘 첨가시켜요? 십사짜리 질소를 가진 뉴클레오타이드를 첨가시킨 다음에 복제를 진행시키게 되면 반보존적이라면 십오짜리가 그대로 갈라지고 그 다음 십사짜리가 달라붙는 거지.
네.
그렇지? 그럼 여기는 십오, 십사짜리하고 십사, 십오짜리 이렇게 이제 똑같은 밀도로 가진 이중 가닥이 두 개 만들어질 거고. 됐지? 그러면 복제 전 원심 분리시키면 역시 이거하고 결과가 똑같이 나오겠지, 처음에는.
네.
됐지? 자, 그 다음에 이거를 원심 분리시키면 이놈의 중간으로 띠가 하나 나오겠지. 이해됐지? 됐지? 이렇게. 자, 이게 이제 반보존적 복제 결과가 아마 원심 분리 결과 이렇게 나올 것이라고 예측을 하는 거예요. 됐지? 자, 그 다음 세 번째. 분산적 복제에다로 가정하잖아. 분산적 복제를 가정을 하게 되면 역시 처음에는 몇 수로 출발해? 십오짜리 질소를 가진 이중 가닥으로 출발할 거예요. 그치? 자, 그 다음에 이놈이 분산 쪽으로 복제가 되기 전에 역시 마찬가지로 십사짜리 질소를 포함한 뉴클레오타이드를 첨가시키는 복제를 진행시키게 되면 뉴클레오타이드들이 다 나눠진 다음에 새롭게 구성이 되는 거지. 여기하고는 염기, 기존하고는 염기서열이 똑같은 이중 가닥 각각 만들 것이고, 그럼 이거 역시, 이거 역시 이놈의 밀도는 뭐예요? 똑같지. 이놈하고 밀도도 똑같이 나올 거라니. 그러면 원심 분리 결과는 이놈이나 이놈이나 어떻게 나와요? 여기까지는 똑같이 나올 거라니. 됐지? 그럼 실제 실험을 해보니까 한 번 복제한 다음에 원심 분리 시키니까 띠가 몇 개만 나와요? 하나만 나와요. 그럼 뭔 아니라니 얘기예요. 보존적 복제는 아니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한 번 복제시킨 다음에 원심 분리 결과를 통해서 뭐를 기각시키냐면 보존적 복제 가설을 기각시켜요. 뭐 중에 하나 그럼? 이것 중에 하나가 된다는 얘기죠. 그렇지? 그래서 이거를 몇 번 더 복제를 시켜요. 한 번 더 복제를 시켜요. 됐지? 한 번 더 복제를 시킬 때, 시킬 때 마찬가지로 여기는 계속 몇 자리를 집어넣어 줄 거예요. 십사짜리 질소를 포함한 뉴클레오타이드를 계속 집어넣어 줄 거예요. 됐지? 그럼 반보존적 복제라면 잘 보면 이걸 먼저 복제시키잖아. 그럼 이게 그대로 뭐예요? 갈라지지. 갈라지면 한쪽은 십오짜리 가지고 있고 한쪽은 십사짜리 가지고 있고, 그럼 여기에 새로운 뉴클레오타이드가 달라붙는데 몇 짜리가 달라붙어요? 십사가 달라붙어요. 됐지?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놈이 분리가 되고 분리가 되고 그 다음에 새로운 뉴클레오타이드가 달라붙으면 몇 짜리가? 십사짜리가 달라붙겠네. 그렇지? 그러면 이중가닥의 종류가 크게 두 종류 만들어지지. 십오, 십사짜리하고 그 다음에 십사, 십사짜리. 이랬지? 그럼 이거를 원심 분리 시켜버리면 일단 십사, 십오가 있으니까 이거하고 똑같은 위치에 띠가 하나 만들어질 거고, 그 다음 십사, 십사 때문에 훨씬 더 위쪽으로 띠가 하나 더 만들어지겠지.
네.
이해됐지? 그지? 자, 그 다음에 분산적 복제는 마찬가지로 여기다가 십사짜리 질소를 포함한 뉴클레오타이드를 첨가하면 계속 복제를 시키는 거예요. 그러면 분산적 복제는 일단 이놈들 다 뭐 한 다음에 다 분리시킨 다음에 새로운 뉴클레오타이드 계속 쳐, 껴 집어넣는 거잖아. 균등하게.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껴 집어넣는 거예요. 이해됐지? 그러면 이놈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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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놈 밀도가 뭐하거든? 다 똑같아요. 그럼 봐. 그럼 이놈보다는 밀도가 뭐예요? 낮지? 이놈보다는 밀도가 높아요. 근데 얘들은 전체 밀도가 똑같아요. 그럼 띠가 만들어지면 몇 개만 만들어져요? 한 개만 만들어지는데 그 위치가 여기하고 여기 사이에 나올 거예요. 이해됐냐? 그럼 어찌됐든 분산적 복제라면 두 번 복제시킨 결과 원심 분리 결과 띠가 몇 개만 나와야 돼?
두 개,
하나만 나와요. 근데 실제 실험 결과에서 몇 개가 나와요? 두 개가 정확히 나와요. 그래서 이제 여기 두 번째 복제 과정을 통해서 뭘 기각시켜요? 분산적 복제를 기각시키고 이제 뭘 반보존적 복제로 이제 인정이 되는 거지. 이해되니? 오케이? 됐지? 자, 그 다음 이때 실험 과정 볼게요. 그럼 이때는 실험했던 시기가 천구백오십 년대 중후반에서 육십 년대 초반에 이제 이게 실험이 진행되는 과정인데, 그 당시에는 DNA를 단독으로 이렇게 복제시킬 수 있는 능력이 없었어요. 원리 자체도 몰랐기 때문에 당연히 시킬 수도 없는 거고. 그래서 어떤 생명체를 실험으로 재료로 써야 이 과정을 정확하게, 어, 명확하게 실험 결론을 낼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이제 생명체들을 찾아다 보다니까 누굴 찾게 돼? 세균이 이제 여기에 걸맞는 실험 재료이다라고 그냥 바로 결론을 내게 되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세균들은 세포 하나가 있으면 DNA를 몇 개만 갖냐, 얘들은? 하나만 가져요. 됐지? 그지? 그러면 세균이 복제가 돼서 체세포 분열하게 되면 세균 수가 몇 개 돼요? 두 개 되잖아. 그럼 이걸 복제된 걸 그대로 뭐 하게 돼? 그대로 찢어내게 되는 거지. 그럼 말 그대로 DNA 하나를 가지고 이렇게 실험할 수 있다는 얘기. 됐냐? 그럼 실제 실험은 이거를 가진 DNA를 만, 이 DNA를 가진 대장균을 만든 다음에 이놈한테 뭘 껴주고 이놈을 첨가시켜서 이놈의 체세포 분열을 유도시킨다는 얘기. 그러면 두 번째 결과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지. 이해되니? 됐지? 실제로는 대장균 갖고 실험을 했어요. 됐니? 그 다음에 세균의 특징 중에 하나가 이게 이제 DNA잖아. 보통의 진핵세포들이면 DNA 사이사이에 뭐가 껴 들어가야 돼? 히스톤 단백질 껴 들어가 있지. 근데 얘들은 히스톤 단백질이 없어요. 알지? 없는 이유를 설명하면 우리 진핵세포들은 DNA 가닥이 굉장히 뭐하단 말이야. 길고 개수가 많잖아. 그걸 좁은 공간 안에 집어넣으려면 히스톤 단백질을 계속 감싸줘야 되거든. 근데 얘들은 굉장히 짧거든. 그래서 얘를 감쌀 필요가 없다는 얘기야. 그래서 세균의 특징이 히스톤 단백질이 없어요. 그러니까 단백질도 없고 순수하게 DNA만으로 이걸 실험할 수 있다는 얘기야.
이해되니? 실제 실험을 어떻게 했냐면 이거를 복제하기 전에 십오짜리 질소를 가진 대장균을 여러 개 만들겠지. 그리고 그 중에서 몇 개만 빼가지고 디엔에이를 추출해. DNA 추출해서 원심분리시키고 그 다음에 일부 대장균을 복제시켜서 여기서 DNA 추출해가지고 원심분리시키는 거거든. 오케이? 그렇지? 그런 식으로 실제 실험, 실험이 진행됐다라는 점을 기억을 하면 되고. 자, 그 다음 실제 실험 과정을 한번 살펴볼게요. 복제 실험 과정을 보게 되면 대장균을 무거운 질소가 포함된 배지에서 여러 세대에 걸쳐서 뭐했어요? 배양을 시켰지. 그럼 처음부터 이거를 가진 염기를 가진 뉴클레오타이드를 계속 공급시켰다는 얘기야. 그럼 얘가 반보존적이든 보존적이든 분산적이든 어찌됐든 나중에는 결국 십오짜리 질소만 가진 디엔에이가 가진 대장균일 수 있다는 얘기지. 그걸 나중에 뭐 하는 거야? 선별하는 거지. 그리고 이제 실험 시작하는 거야. 이해되니? 그렇지. 그 다음에 이놈의 일부에다가 그냥 뭘 끼워 집어넣어줘요? 십사짜리 질소를 끼워 집어넣어서 한 번 분열시켰다는 얘기는 디엔에이를 복제를 몇 번 시켰다는 얘기야? 한 번 시켰다는 얘기야. 그렇지? 그리고 원심분리 시키는 거고, 그 다음에 이놈을 또 한 번 이놈이 포함된 놈에 집어넣어가지고 또 한 번 분열시키는 거지. 그러면 이때는 몇 번 복제시킨 거야? 두 번 복제시킨 거지. 그렇지? 이런 과정을 실험성에서 우리가 이해해서 적용시키면 돼. 됐니? 이렇게. 그래서 이런 식의 내용이죠. 이렇게 다시 한번 정리하면 여기가 이거예요. 걸쳐서 배양을 시켜서 몇 짜리만 가진 십오짜리만 가진 대장균 추출을 했고, 그 다음에 일부를 원심분리 시켰고, 그 다음에 이놈을 몇 짜리 옮겨요? 십사짜리 질소가 포함된 배양액으로 옮겨서 이제 복제를 유도시키는 거지. 이렇게. 그렇지? 그럼 십오짜리 뭐가 달라붙는 거예요? 십사가 이렇게 달라붙는 거예요. 이런 식의 이제 결과가 된다는 얘기. 그래서 층이 하나, 여기서는 몇? 두 개. 괜찮니? 그치? 이렇게. 자, 그 다음 실험 과정을 살짝 바꿀 때가 있어요. 실험 과정 변형시킨다. 십사로 출발하는 거예요. 그리고 몇을 주는 거예요? 십오를 주고 복제시키는 거예요. 그럼 결과 어떻게 되게? 처음에 십사, 십사니까 가장 처음에 높게 나오겠지. 그 다음에 이거하고 똑같이 나오겠지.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가장 낮은 나오겠지. 이해됐지? 그지? 이게 처음에는 십사, 십사, 그 다음에 십오, 십사. 그러면 여기 십오, 십사짜리가 만들어지고 십오, 십사짜리 그대로 있고, 그 다음에 몇? 십오, 십오짜리가 이렇게 만들어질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해됐지? 그래서 실험 과정부터 잘 봐야 돼. 됐지? 자, 그러면 결과를 한번 볼게요. 이제 뭐까지 물어보냐면 이거를 P세대, 이거를 일 세대, 이거를 이 세대로 볼게요. 그 다음 몇 세대도 있겠냐? 삼 세대, 그 다음 사 세대로 있겠지. 됐지? 처음에는 몇으로 출발해? 십오, 십오, 십사 첨가해서 십오, 십사 만들고 십오, 십사 만들고 그 다음에 십오, 십사 있고 십오, 십사 있고 그 다음에 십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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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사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지? 됐지? 이래놓고 세대별로 이걸 갖는 디엔에이와 이걸 갖는 DNA, 이걸 갖는 디엔에이의 비율이 어떻게 변하는지 물어봐. 이해됐지? 그러면 이거 이거란 얘기는 이렇게 이중 가닥이란 얘기예요. 각 가닥마다 십오, 십오, 여기는 각 가닥에 십오, 십사, 여기는 각 가닥에 십사, 십사. 이해됐지? 그지? 그럼 P세대는 뭐부터 출발해?
십오,
이거부터 출발하잖아. 그럼 얘가 한 개 있다 가정을 할게요. 됐지? 그럼 얘는 있어 없어? 존재하지 않지. 됐지? 이렇게. 그럼 P세대의 개수를 이거를 하나로 보는 거잖아. 그래서 계산하는 방법이에요. 이의 영승으로 보면 돼요. 그럼 전체 DNA 가닥 수가 나오는 거지. 이거 한 가닥으로 봤을 때. 원래 이중 가닥인데 이걸 하나로 보는 거예요. 그러면 전체 몇이? 일이 되는 거지. 이해됐지? 그리고 이거를 일 세대라는 얘기는 몇 번 복제했다는 얘기야? 일 회 복제시켰다는 얘기지. 그럼 그림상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그럼 한 가닥에서 출발했으면 몇 가닥 만들어져요? 두 가닥 만들어지는데 이 두 가닥이 전부 다 뭐예요?
십오,
이거지. 그럼 여기는 있어 없어?
영,
없지. 여기는 이가 되고 여기는 영이 되겠지. 이해되니? 이렇게 이렇게 되겠네. 되냐? 자, 그 다음 역시 십사짜리 넣어놓고 몇 회 복제를 시켜요? 이 회 복제를 시키지. 그러면 결과가 이렇게 나오겠네. 됐니? 그럼 십오, 십사짜리가 몇 개?
영,
두 개.
네.
아니, 아니,
두 개. 그 다음에 얘가 두 개 만들어지. 얘는 앞으로 나올 수가 없지. 됐지? 그럼 전체 가닥수를 보면 이거는 이의 몇 승계? 일 승계. 여기는 이의 이 승계예요. 됐지? 그러면 삼 세대로 가면, 삼 세대로 가면 이놈의 전체 가닥수가 몇이 되겠냐?
예.
이의 사 승이 되겠지. 상상해야 돼. 그러면 여기로부터야. 여기로부터 복제가 끝나면 십오짜리하고 그 다음에 십사짜리 갈라지고 십사짜리 달라붙는 거지. 됐지? 그럼 여기는 이게 갈라지면 십사, 십사 만들어지고, 여기도 이게 갈라지면 십사, 십사 만들어지고, 여기는 십사, 십오 갈라진 다음에 십사, 십사가 만들어지는 거거든. 이해됐지? 그러면 뭐 응, 삼승.
세종 아니에요.
됐지? 그럼 총 여덟 개 만들어진 거지? 맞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됐지? 그럼 여덟 개 중에서 항상 이놈은 몇 개로 유지가 돼요?
두,
두 개로 유지가 되면 여기서 빼주면 되거든. 몇?
여섯,
육이 되는 거거든. 이해됐냐? 이해됐으면 계산할 수 있지? 그러면 사 세대로 가잖아? 그럼 전체 가닥수는 이의 사승이에요. 그러면 십오, 십오짜리는 아예 나올 수가 없단 말이야. 그러면 여기는 두 개가 무조건 나오고, 그러면 여기는 몇이 돼요?
두, 네 개,
십사가 되는 거지. 이해됐지?
네,
그지? 그러면 십오, 십사짜리는 복제하면 복제하더라도 개수는 똑같아요. 됐지? 여기는 개수가 점점 뭐예요?
증가,
늘어나는 거지. 몇 세대부터 등장해? 이 세대부터 등장하는 거지. 이놈은 일 세대부터 등장하는 거. 에이. 이 세대, 일 세대 등장하는 거, 얘는 이 세대 등장하는 거. 이해됐냐? 오케이? 그럼 비율로 따질게요.
네,
비율. 그럼 이놈의 비율은 점점 뭐야?
일,
비율 감소하지?
일,
얘는 증가하지.
증,
오케이? 됐지? 이렇게 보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약분 할게요. 그럼 여기는 몇 대 몇이에요? 영 대 일 대 영이지. 여기는 영 대 일 대 일, 여기는 영 대 일 대 삼, 여기는 영 대 일 대 칠.
영 대 일 대 사, 일 대
이해됐지?
네,
그래서 마지막 이런 약분시킨 결과로도 문제를 물어봐요. 이해됐니? 오케이? 이렇게. 자, 그 다음 아까 변형 실험이 어떤 거였지?
십오,
십사 줘놓고 뭘 줘요? 십오를 주는 거예요. 그렇죠? 이렇게. 넘어갈게요. 이 두 가지를 한꺼번에 비교를 해드릴게요. 그럼 이렇게 나오는 거지? 여기는 처음엔 뭘로 시작했어요?
십오,
십오, 십오. 여기는 십사, 십사.
십사, 십사,
됐지? 그럼 똑같이 십사에다가 십사에다가 십오, 십오. 여기는 십오, 십오, 그 다음에 십사, 십사, 나머지 다 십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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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사.
사, 십사,
여기는 십사, 십사에다가 십오, 십오.
십오,
그 다음에 십사, 십사, 그 다음 십오, 십오짜리 하나, 그 다음 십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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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오.
십사, 십오, 십오, 십오.
오케이? 그래서 원심분리 결과 여기 다르고 여기는 똑같지만 여기서 위아래가 이제 바뀌어서 나오는 거지. 됐지? 그지? 쉽지? 안 쉽냐? 문제 풀게요.